지금 대군에게 조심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그때는 같은 꿈을 꾸던 때이지 않습니까?
같은 꿈.
고려의 국운이 쇠함을 알고 같은 곳을 바라봤던 그때 말입니다.
글보다가 흩어진 채 그대로 두고 술 있으니 스스로 잔을 기울이던 그때,
어두워도 달빛조차 찾지 않고 배고파도 곡식 하나 주울 수 없었던 그때, 사방이 캄캄한 절벽 같고 가난이 일상이던 그 땅 위의 백성들, 그들을 바라보며 함께 같은 꿈을 꾸었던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위정자들을 처단하고
백성을 위한
새로운 나라를
나라를 세우고자 함께 꿈을 꾸었던 그때, 난세의 사랑 난세를 이겨내 함께 달려왔던 같은 꿈을 꾸었던 그때.
이겨내 함께
스승님, 아버지께서 전하의 명을 받아 진군하셨다고 하옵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꿈꾸는 나라와 멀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아버지를 설득해야 합니다.
장군, 위화도 회군은 우리가 만들 나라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마침 방원이 장군의 식솔들을 빠르게 동북면으로 대피시킨 덕분에 최영 장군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되었으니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 함께
아, 아, 나라를 함께 이 땅 위에 세워 새 나라의 사랑 꿈꾸는 태평성대를 이루려 우리 함께
새 나라 그곳에 살아 태평성대를 이루려 우리 함께.
같은 길을 향해 가고 있으나 결국 길은 엇갈리고 마는데 내 이놈 네가 감히 정몽주를 죽여 비로 조선을 열었겠다.
지금은 같은 꿈을 꾸는 때가 아니지요.